오늘 처음 예배에 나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등록을 원하시는 분은 안내위원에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웃음교실이 구월 이십칠일 수요일 오후 한 시 삼십 분 일 층 영아부실에서 있습니다. 많은 참석 바랍니다. 해외 선교 답사팀을 모집합니다. 전체 일정에 대한 안내가 오늘 삼 부 예배와 사 부 예배 후 본당에서 있습니다. 선교지 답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CTS 기독교TV 프로그램 교회행전 간증자를 모집합니다. 간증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사무실에 비치된 간증문 형식을 받아가셔서 시월 팔일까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석 예배 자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가져가셔서 가정 예배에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추석 연휴 기간 교회 예배 안내가 주보에 기재되어 있습니다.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찬양대원을 모집합니다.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리에 많은 분들을 초대합니다. 지금까지 사랑이 넘치는 예수님의 가족 하늘빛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